번째 주제로 넘어가 봅니다. 네, 오밤중의 뉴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세 번째 주제로 넘어갈 텐데요. 참 제가 오늘 방송 시작하면서 오늘은 참 열받는 주제들이 많다라고 했는데 진짜 세 번째 주제도 열받습니다. 오늘 바이든 날리면 1심 판결이 있었습니다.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라고 주장했던 윤석열 정권이 재판에서 이겼어요. 어처구니가 없죠. 온 국민이 바이든이라고 들었는데 판사는 날리면으로 들리는 모양입니다. 내가 잘못 들었나? 내 귀가 병신인가? <laughs> 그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죠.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으로 들린답니다. 이 판사는 도대체 어떤 판사인데, 이 양반의 귀는 어떤 귀인데 이렇게 들리는 걸까요? 자, 제가 준비한 오늘의 세 번째 주제는요. 날리면으로 들린다는 성지호 부장판사 프로필입니다. 제가 이 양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대체 어떤 판사이길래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으로 들렸을까? 온 국민이 바이든으로 들었는데 왜 그놈 귀에는 날리면으로 들렸을까? 정말 이놈은 정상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놈일까? 생각 같아서는 참 응징이라도 해주고 싶습니다만 이거 응징이라고 또 잘못했다가 또 테러 어쩌고 내가 또 테러라고 했다고 뭐 이런 얘기 될까 봐 제가 차마 못하겠고요. 할 수 있는 것은 이 판사는 이런 판사입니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알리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이렇게 판사에 대해서 세세한 프로필을 공개하는 것은 제가 조선일보로부터 배운 겁니다. 자, 그러면은요. 자, 도대체 그 어떤 판사인지 하나씩 제가 짚어보겠습니다. 자, 바이든 날리면 소송이 결국 MBC 패소로 1심이 끝났습니다. 정정 보도를 해야 된대요. 그러니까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다라고 보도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판사는 성지호 부장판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생긴 사람입니다. 이 양반이 서울중앙지법과 서부지법을 왔다 갔다 하는 걸 보니까 아마 집이 어디 마포 부근에 있나 봐요. 자, 성지호 부장판사 혹시 만나시면은요, 예, 좀 따져 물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날리면으로 들리느냐고. 정말 저도 묻고 싶어요. 정말 날리면으로 들리느냐고. 그러면서 뭐라고 주장하느냐. 그때 윤석열이 그렇게 하죠. 국회에서 승인 안 해주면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고 한 것인데, 따라서 그 국회는 한국의 국회를 말한 것이고, 따라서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다. 몇 가지 주장. 바이든이 아니라 날리면이라고 인정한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국회는 한국의 국회를 가리킨 것이고, MBC가 자체 음성 인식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았다. 검증을 안 했다. 그리고 다른 언론사가 동일한 보도를 했지만 이것은 MBC의 보도를 따라한 것이다. 아니, 거의 동시에 보도가 나갔어요. 거의 동시에 보도가 나갔는데 그걸 누가 따라해요? 그리고 누가 똑같이 화면을 가지고 있는데 누가 남들 따라갑니까? 처음에는 TV조선도 따라왔어. TV조선이 이렇게 쉽게 따라올 애들인가? 그리고 대통령실에서 그 보도 안 하면 안 될까요? 라고 했었어. 근데 뭐라고 하는 줄 아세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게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이 안 되잖아. 증거가 안 돼. 라고 합니다. 즉 윤석열한테 불리한 증거는 다 증거가 아니라고 그러고, 윤석열이 어거지 쓴 거는 다 어거지라고 다 받아준 겁니다. 결론을 내놓고 그냥 끼워 맞춘 거죠. 그리고요, 진짜 황당한 부분은 이 부분입니다. 자체 음성인식 시스템이 있는데 이 음성인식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았다. 그래서 정정 보도해야 된다. 자, 다 아실 겁니다. 국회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자, 그런데 이 바이든이 아니고 날리면이다 라고 현재 주장을 한 거죠, 윤석열은. 이와 관련해서 전문가는 국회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이라고 하는데, 새끼는 들리는데 바이든인지 날리는인지는 모르겠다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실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새끼 저 새끼가 더 중요한 거 아닌가요? 아니, 그리고 국회가 미국 국회든 우리나라 국회든 국회를 향해서 이 새끼 저 새끼 하는 게 그게 대통령 입에서 나올 말이에요?
바이든 날리면 안 말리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새끼 저 새끼가 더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에? 바이든이 쪽팔리고 안 쪽팔리고는 아니 그게 뭐 딱히 뭐 그게 뭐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바이든 쪽팔려서 어떡하나? 뭐 그런 말 할 수도 있지. 예? 조금 야유가 섞이긴 했지만 그 자체로 크게 심각하지 않아요. 근데 대통령이 공식 석상에서 이 새끼 저 새끼 했다는, 아니 내가 방송에서 이 새끼 저 새끼를 했어도 난리가 날 판에 공식 석상에서 이 새끼 저 새끼 했으면 진짜 그게 심각한 거 아니야? 그런데 지금 이 적폐들이 하는 짓거리가 뭐냐면 진짜 핵심은 싹 빼고 다른 데로 눈을 돌린 다음에 이건지 저건지 가지고 시비를 거는 거예요. 이게 전형적인 적폐들이 하는 짓거리입니다. 말장난인 거죠. 진짜 중요한 거는 이 새끼 저 새끼인데 바이든 날리면 요거 가지고 시비를 뜨는 거예요. 이건 어떻게 보면 부차적인 거지 별로 중요한 얘기가 아니에요. 마치 윤석열이 커피 타줬다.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윤석열이 조우형을 봐줬다지. 커피야 타줬든가 말았든가. 어? 봐줬는지 안 봐줬는지가 되게 핵심적인 거잖아. 커피가 누를 타가지고 누가 커피를 퍼마셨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고 조우형이 수사를 받으러 들어왔는데 그 사건을 빼버려줬다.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지금 윤석열은 뭐 커피 가지고 시비 걸고 있지. 똑같은 상황이에요. 여튼 전문가가 뭐라 그랬다? 새끼란 말 들린다. 새끼를 했다. 근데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는 잘 모르겠다. 자, 전문가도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모르겠다 그래. 자, 그런데 바이든인지 날리면인지 잘 모르겠다라고 했으면 이게 적어도 정정보도할 상황은 아닌 거지. 예? 누가 정답인지는 모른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정정보도라고 그렇게 판결을 내린다고? 전문가도 모른다는데, 전문가는 모른다는데 음성인식 시스템을 알아낸 것 같아? 음성인식 시스템을 만드는 게 누구야? 전문가잖아. 근데 그 전문가가 모르겠다고 하는데 음성인식 시스템을 알아낸대? 알 수 있대? 아, 진짜. 야, 그 판사가 웃기는 새끼 아니에요. 이게 뭡니까? 궤변이죠. 어거지죠. 판사가 그렇게 어거지를 쓴 겁니다. 일정한 결론에 도달하기 위해서, 즉 윤석열한테 짜옹하기 위해서, 아부하기 위해서, 지록위마의 21세기 판을 만들기 위해서, 아, 참. 하... 자, 그렇겠네요. 이제 지록위마가 아니라 지바위날이라고 하겠네. 응? 바이든을 가리켜 날리면이라 한다. <laughs> 지록위마가 아니라 지바위날이네. 응? 지바위날 한 거 아니에요? 지바위날. 참네. 판사가 그렇게 만들어준 겁니다. 이게 판사야?
도대체 이 판사는 뭐 하는 자일까? 궁금하시죠? 저도 엄청 궁금합니다. 도대체 이 판사는 뭐 하는 판사일까? 자, 보시다시피 전문 감정인도 비속어는 판독이 가능하지만, 즉 새끼는 판독이 가능하지만 날리면인지 바이든인지는 판독이 불가능하다라고 얘기를 했어. 어? 새끼라고 한 사실은 확인이 됐어. 어? 그런데 바이든인지 날린다는지 이건 확인을 못한다 그랬어. 확인을 못한다 그랬으면 전문가가 확인을 못하면 AI든 컴퓨터든 확인을 못하는 거지. AI고 컴퓨터가 만드는 사람이 누군데? 전문가잖아. 근데 전문가가 모르겠다는데, 예? 컴퓨터가 알아낼 수 있다고요? 그래서 그 컴퓨터를 확인 안 했다는 게 그게 정정 보도를 해야 될 근거가 된다고? 판사가 또라이지. 야, 이제부터 그럼 그래야겠네. 판사 너 판결 받기 전에 AI 돌려봤어? AI가 이 판결이 맞대? 그렇게 물어봐야겠네. 그거 안 하고 했으면 판사도 재판 잘못한 거네. 그죠? 참. 자, 그래서 이 판사를 뒤져봤습니다. 얼마 전까지 서울중앙지법에 있었고요. 지금은 서울 서부지법에 있습니다. 출생지는 경북 상주랍니다. 고등학교는 중앙대 부속고등학교 중대부고 흑석동에 있던 거 나왔고요. 고대 법학과를 졸업하고요. 사법시험을 87년에 합격했다고 합니다. 80년에 중대부고, 흑석동에서 중대부고를 나왔다면 윤석열하고 동기네요. 그죠? 근데 윤석열은 구수를 했는데 이 사람은 한 3수 정도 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하여튼 성지호 부장판사 이렇게 생겼어요. 이 사람이 과거에 어떤 판결을 내렸느냐? 야, 주옥 같은 판결을 내리셨더만요. 장자연 보도, MBC가 장자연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장자연 씨, 탤런트 장자연 씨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면서 남긴 유서 등등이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자료 등이 있었죠. 그 자료 중에 보면 뭐가 있다? TV조선 방정오 전 대표가 자신한테 뭐 어떻게 하려고 했다. 예. 뭐 성적인 어떤 서비스를 요구를 했다거나 또는 뭐 만남을, 별도의 만남을 요구했다거나 하여튼 부적절한 무언가를 요구했다라는 그런 내용을 장자연 씨가 장자연 씨의 어떤 그 진술서에 포함이 돼 있죠. 이걸 MBC가 보도했다고 해가지고, 예, TV조선 측에서 정정 손배소를 내는데 이 손배소를 승소 판결해줬던 사람이 누구라고? 예, 바로 이 성지호 판사입니다. 몇 년 전에는요, 네이버가 보수의 편향이 되어 있다. 그래서 언론사고 뭐고 다 보수 쪽에 지나치게 쏠려 있다라는 보도를 낸 적이 있는데 이 보수 편향 보도 요거를 정정하라고 또 판단을 내려줍니다. 그게 누구? 성지호 부장판사. 이때도 MBC, 이때도 MBC. MBC가 이때 두 번 다 패소한 겁니다. 두 번 다 MBC한테 물맥인 것이 성지호입니다. 성지호는 아마 MBC하고 무슨 억하심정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MBC 죽이지 못해서 안달인 거지 TV조선만 보는 판사인가 봐. 자, 그런데 진짜 황당한 판결은 이런 판결입니다. 여러분, 도가니 아시죠? 영화 도가니. 장애인들이 같이 살고 있는 시설에서, 이 장애인 학교에서 그 장애인 학교에서 이 교사 혹은 뭐 교장 이런 사람들이 이 장애인 피해자들을 성폭력했다, 성폭행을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인화학교라는 실제 모델이 있었고요. 나중에 이 도가니가 영화화되고 난 다음에 이 관련해 가지고 이 피해자들이 소송을 냅니다. 근데 이 소송에서 청각장애인들이 소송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소송이 진행되는지 알고 싶어서 수화로 통역을 시켜달라고 합니다. 근데 그 수화 통역을 거부한 게 누구다? 네, 바로 성지호입니다. 아니, 재판에 주된 당사자가 이 수화 장애인이고 청각 장애인들이 대부분인데 이 청각 장애인들이 자신들과 관련된 얘기니까 자신들이 피해자이고 자신들이 관련돼 있는 사건이니까 우리도 좀 재판을 들을 수 있게 수화 통역을 해달라라고 했는데 그거를 가차없이 거부한 사람이 바로 이 사람입니다. 성지호입니다. 니들은 들을 필요가 없어. 니들은 알 필요가 없어. 라고 했던 거죠. MBC하고 장애인들한테 유달리 혹독하고 가혹한 자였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재판이 이렇게 혹독하고 가혹한가? 아니요. 이 사람이요, 가진 자한테는 엄청 관대합니다. 마약을 집행유예 기간에 마약을 또 해가지고 재판에 넘겨진 황하나, 남양유업 뭐 외손장가 뭔가 하는 황하나, 이 황하나가 재판에 넘어가게 되는데요. 항소심 담당 판사가 성지호였습니다. 성지호 부장판사는 이 황하나의 이 양형을 깎아줍니다. 네. 참, 참 <laughs> 대조적이죠. 장애인들은 수어 통역도 못 해주겠다고 하면서 마약을 한 이 재벌가 3세한테는 이렇게 관대할 수 있는 거. 이게 성지호 부장판사의 모습인 겁니다. 그리고 유달리 MBC에 대해서는 적대적인 판결을 했죠. 말도 안 되는 내용 아닙니까? 장자연 씨 진술서 그거 모르는 사람 있나요? 그게 내용이 없는 게 있습니까? 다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을 보도했다고 정정 손해배상을 한다고요? 그걸 승소 판결을 내렸어? 이게 판사야? 이런 판사를 탄핵을 했었어야 되는 겁니다. 내쫓아야 돼요. 자, 그리고요. 실제로 지금 네이버 수구 적폐 쪽에 편향된 건 사실 아닙니까? 보세요. 데일리안이니 이런 애들을 떡하니 지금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근데 진보 지역에 이런 인터넷 언론들 뭐 들어간 거 있습니까? 없죠. 왜 그런데요? 네이버 편향인가 모르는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 그리고 편향이 됐다 안 됐다라고 평가하는 건 뭡니까? 그건 개인의 주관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조선일보는 맨날 친문, 나보고 친조국 그 기자 이렇게 해야 돼? 뭐 그거는 뭘 근거로 한 건데? 그것도 그러면은 정정보도 하라고 제가 소송을 내야 되나요? 손해배상 선고 내야 되나? 그거 손해배상 내도 안 받아들여져요. 왜? 개인의 주관이기 때문에. 어? 나를 친조국으로 보든 친명으로 보든 그거는 글 쓰는 사람의 주관이기 때문에 주관을 가지고 어쩔 수가 없는 거야. 자, 보수 편향이다 아니다라고 하는 것도 그거는 글 쓰는 사람, 기사 쓴 사람의 주관이고 판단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에 대해서 정정을 하라고 판결을 내렸다고? 판사가 무슨 사람의 머리까지, 머릿속 사세상까지 들어서 검증을 하겠다는 건가?
그런 판결을 내린 놈이면은 사실 판사로서의 자격이 없는 자예요. 근데 이 자가 또 MBC 사건을 맡아가지고 MBC한테 패소 판결을 내린 겁니다. 고향이 경북 상주라네요. 참. 아이고, 참. 아유, 참. 씁쓸하네요. 씁쓸해. 예. 이런 자들이 꼭 보면 다른 사람들 보고 시비를 텁니다. 지가 편향이라는 생각 안 하고 남 보고 편향이라고 하죠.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고요. 이게 사법부의 현실이고 이게 언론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성지호 부장판사 기억해 주십시오. 저 얼굴 꼭 기억해 주십시오. 혹시라도 길 가다가 만나면 정말 날리면으로 들리더냐고 물어봐 주십시오. 아, 이래서 배심 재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1심 재판은 웬만하면 배심 재판으로 가야 되는 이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밤중의 뉴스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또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저녁 때 어김없이 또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편안한 밤 되십시오.